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WS방송 종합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나운서 노지윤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구리시 민선 8기 구리시장직 인수위원회가 7월 21일 마지막으로 인수위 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 지난 6월 13일에 출범한 구리시장직 인수위원회에서는 분과별 민선 7기 시정 업무에 대한 면밀한 평가와 분석, 현장 확인 등을 통해 시정을 이해하고 개선사항은 차기 시정에 반영할 수 있도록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민선 8기는 공정과 상생의 시정 철학을 바탕으로 시민과 약속한 5대 정책, 10개 분야 100가지 공약을 실천하는 데 밑거름이 될 인수위원회 활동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경기도 구리 남양주 교육지원청은 지난 23일 구리시 갈매동 중앙공원에서 경기 꿈의 학교 지원을 위한 구리 갈매 지역 공연 및 체험행사 2022 청꿈빛 구리 갈매 여름축제 체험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홍보체험 행사 및 공연은 경기 꿈의 학교 구리 남양주의 우수한 사례와 교육적 성과를 참여기관, 학생, 학부모에게 홍보하고 청소년의 꿈을 빛낼 수 있는 무대를 경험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구리시 백경현 시장은 참여한 학부모 및 학생들을 격려하며 학생들이 자신의 꿈과 끼를 펼칠 수 있는 무대의 확대가 필요하고 학교와 지역 간 연계 사업이 강화될 수 있도록 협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기 꿈의 학교란 경기도 내 학교 안팎의 학생들이 배움의 주체로서 자유로운 상상력을 바탕으로 무한히 꿈꾸고 질문하고 스스로 기획 도전하는 학교 밖 교육활동입니다. 구리소방서는 27일 한국석유공사 구리지사와 업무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업무협약은 산악사고 요구조자 발생 시 신속하고 안전한 응급의료체계 구축과 재난 발생 대응 및 훈련 역량 강화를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이날 협약에 따라 양 기관은 산악사고 구조재난 발생 시 헬기장 활용 협력, 재난사고 발생 및 대응 훈련 시 인력장비 상호 지원 등의 사항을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김등락 지사장은 산악 안전사고 발생 시 지사에서 보유 중인 시설물에 대한 적극적인 개방 조치를 실시하여 신속한 응급구조 체계 확립에 일조하겠다고 했으며, 박철수 소방서장은 향후 산악사고 응급이송체계 협력과 재난대응 훈련 시 적극적인 상호 협력하에 구리시의 안전문화가 더욱 성숙해지는 계기로 삼겠다는 협약 소감을 밝혔습니다.
남양주시는 민선 8기 시정 슬로건 상상 더 이상 남양주에 맞춰 남양주 슈퍼성장시대를 열어갈 계획입니다. 민선 8기 3대 시정 방침은 슈퍼성장시대, 첨단산업 허브도시, 시민시장시대, 진심소통 행정혁신, 그리고 실용통합시대, 목표 달성 거버넌스로 100만 도시로의 도약을 앞두고 구체적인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한편 주광덕 남양주시장은 지난 21일 제288회 남양주시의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에서 시정연설을 통해 7개 분야에서 시정운영 방향을 구체화했습니다. 남양주소방서는 26일 남양주소방서 대회의실에서 지역 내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 17명으로 구성된 소방정책자문위원회 위촉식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소방정책자문위원회는 도민과 직접적으로 소통하고 우리 지역 특성에 맞는 안전정책을 발굴 시행함으로써 재난으로부터 도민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경기도 소방정책자문위원회 설치 및 운영 조례안에 따라 운영됩니다. 소방서 관계자는 소방정책자문위원회와 협력하여 소방행정 개선 및 지역적 특성에 맞는 소방정책 발굴 등 안전한 남양주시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기교통공사는 27일 고양 킨텍스에서 시군 철도 업무 담당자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7차 경기철도 아카데미 강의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철도 신호 시스템 및 무인운전 기술을 주제로 열린 이번 제7차 경기철도 아카데미는 지난 현장학습에서 나온 시군 의견을 반영해 마련한 이론학습 과정입니다. 참석자들은 철도 신호 설비의 기본 개념과 기술 동향을 학습하는 한편 철도 사업 기획 시 효율적인 인프라 구축 방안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경기철도 아카데미는 도내 철도 업무 담당자들의 실무 역량 강화를 위해 추진하는 도시군과 경기교통공사의 협력 사업으로 올해 이론학습과 현장학습으로 나눠 총 12회 진행됩니다. 국토교통부는 원희룡 장관이 27일 휴가를 중단하고 경남 김해시 진영국토관리사무소를 찾아 5개 국토관리청장을 소집해 부정부패 카르텔 청산 대책 긴급회의를 열었다고 밝혔습니다. 진영국토관리사무소는 최근 소속 과장이 공사업체에서 뇌물을 수수한 혐의로 검찰에 구속 송치된 사건이 발생한 곳입니다. 원 장관은 이날 회의에서 이 사건과 관련한 보고를 받은 뒤 공직 부패 행위에 대해서는 국민을 위해 발본색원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강원도와 서울을 오가는 고속버스 노선을 운행하는 동부고속버스 기사들이 임금 인상을 요구하며 총파업을 선언했습니다. 노동조합은 코로나19 기간 동안 축소된 관광업이 돌아오고 여름 휴가철을 맞아 업무 강도도 늘었지만 사측이 임금을 사실상 동결하려 해 파업에 나설 수밖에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한국노총 전국자동차연맹 고속노동조합 동부고속지부는 27일 오전 서울 서초구 고속버스터미널 앞에서 총파업 출정식을 열고 사측이 회사 사정 어려움을 핑계로 3년째 모든 고통을 버스 운전기사에게 전가하며 불합리한 임금 구조와 단체 협약을 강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산림청 국립수목원은 광릉숲에서 천연기념물이자 멸종위기 야생생물 1급인 장수하늘소를 2014년 이래 9년 연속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발견된 장수하늘소는 수컷 2개체로 하나는 국립수목원 내 비개방 지역의 고사목에서 우화하였고 다른 하나는 광릉숲 인근 점포의 불빛에 유인되어 날아온 것을 확인한 주민의 제보로 발견되었습니다. 국립수목원은 장수하늘소의 서식지 내 보전을 위해 2017년부터 확보한 야생개체들로부터 알을 받아 실내 대량 사육 기술을 발전시켜 왔으며 나아가 생물학적 특성과 복원 연구를 수행 중입니다. 네, 무더위 속 장마가 연일 이어지는 가운데 지난 26일은 절기상 중복이었는데요. 5, 6년째 어르신들을 위한 봉사활동을 이어오고 있는 참사랑 봉사회는 이번 중복에도 어르신들을 모시고 위로 공연과 보양식 삼계탕을 대접하는 봉사활동을 진행했습니다. 구리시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오전 11시부터 2시까지 진행된 봉사활동에서는 참사랑 봉사회 회원들이 직접 삼계탕을 만들어 약 300여 명의 어르신들께 대접했는데요. 최종열 회장은 봉사회의 따스한 마음이 구리시 어르신들께 잘 전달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저희가 그 현장에 직접 다녀왔습니다. 네, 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몇 분에게 보양식 삼계탕을 대접하시나요?
예, 한 300여 분에 오실 겁니다. 예.
여기서 봉사회원분들이 직접 삼계탕을 만들어서 대접하는 건가요?
네, 전부 봉사 회원들이고 아침 8시부터 이렇게 나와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아침에부터 나오셔가지고 고생 많으시네요.
예.
어르신들이 식사도 하시고 공연도 관람하시고 잠시 무더운 날씨를 잊으실 것 같습니다. 매년 참사랑 봉사회에서 이렇게 봉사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얼마나 하셨나요?
예, 뭐, 한 5, 6년 될 겁니다. 예. 예.
오래 하셨네요. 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참사랑 봉사회 최종열 회장님의 말씀을 들어봤습니다. 구리시 어르신들을 향한 참사랑 봉사회의 따스한 마음이 잘 전달되는 것 같습니다. 삼계탕 봉사 현장에서 NWS 노지훈이었습니다. NWS 방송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